안녕하세요, 승현이에요. 그리고 영원이, 승현이 오빠.
제
파이팅 넘치게 하고 기후로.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승현이에요. 오늘은 동생이랑 축구하러 왔어요.
알지? 자, 이거 이거 해봤잖아. 그치? 어, 해.
승현이 축구 영상 함께 보실게요.
그렇지. 그렇지. 해봐. 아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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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지. 자, 봐봐. 자, 인사이드 어디야? 자, 준비됐나요?
네.
자, 화이팅! 자, 출발!
출발!
자, 인사이드 드리블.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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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승현이. 자, 이거 손 안 다쳐야 돼. 안 다쳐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짧게 짧게 해야지. 좋았어. 자, 짧게 짧게 갑니다. 인사이드 드리블. 그렇지. 또, 인사이드, 또, 자, 드리블. 킥, 골!
너도 넣을 수 있을 것인가? 넣을 수 있을 것인가?
다섯 살 때 승현이에요.
시작 혼자.
자기 혼자 시작해버렸어.
승현이 너무 귀엽죠?
아, 아, 죄송해요, 진짜. 엄청 깜빡. 아.
자, 스톱. 그렇지.
천천히 하는 건 너무 답답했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신중하게 했어요.
그렇지. 자, 더 빨리 해야지, 더 빨리. 그렇지. 해. 빠르게, 고!
칠. 잘했어요, 승현.
뛰어 뛰어.
누가 뺏을 거야? 누가 뺏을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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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예원이에요. 예원이 축구 영상도 함께 보고 가주세요. 안녕하세요, 예원이에요. 예원이 축구 영상도 함께 볼까요? 예! 예원이 잘하죠? 예원이 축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뛰어가서 뛰어가서 화이팅! <laughs> 박수! <laughs> 강훈이 하고 있어, 쟤.
골대 쪽으로. 골대, 그렇지. 슛! 와, 서희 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오케이, 우진구. 승민. 자, 승현이 준비. 승현이 고. 자, 서원이도 고. 그렇지. 와, 좋다. 오케이. 와, 뭐야, 승현. 벌써 왔어. 와, 서원. 오케이. 나이스.
승현이 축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다시.
재밌게 보셨나요?
아보카도.